갈라디아서 3장 23절. 매인바 되다 갇히다라는 말이 있죠. 예, 이게 길들여지다라는 말도 숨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제가 주보에 그 메시지를 적어놨는데 길들여진다, 갇힌다, 매인다 이런 말들이 그 속에 있어요. 그러면 보세요. 지금은 율법이라는 것을 놓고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율법. 자, 율법. 법이에요. 자, 세상법도 포함이 됩니다. 자, 이것들이 문자입니다. 문자. 문자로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것이 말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그 문자를 읽어서 말로 하면서 그 말로 심판을 하거든요. 방금 제가 뭐라고 얘기했는지 지금 잘 듣고 따라오고 계시나요? 제가 지금 원고 적어가지고 와서 지금 원고 읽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시간에 이렇게 말씀을 주시는 거니까 저도 지금 어떤 말씀이 나한테 올지 나도 몰라요. 집중해서 듣고 계셔야 돼. 이게 문자인데 이 문자가 사람의 입을 통해서 말로 나온단 말이에요. 이 말이 또 심판을 하는 거예요. 세상 법정에 있고 그 세상 법정에 가면 판사가 그 법 조문을 읽고 그 말을 하잖아, 말을. 그 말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심판을 하죠. 그리고 난 다음에 눈에 보이도록 뭘 해? 망치 들고. 망치 들고 어떻게 해? 땅, 땅, 땅. 그럼 끝이야. 그걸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그런 거예요. 이제 이렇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세상 법이나 율법이나 하나님의 말씀, 특히 하나님의 말씀 중에 믿음의 법이 있는데 믿음의 법 내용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는 말씀이거든. 한 줄이야, 한 줄. 율법은 600개가 넘어. 십계명만 해도 10개잖아. 600개가 넘어. 이게 문자거든. 근데 사실 바깥으로 나온 말이야. 이게 하나님께서 이걸로 심판하시는 거야. 정죄하시고 심판하시는 거예요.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먹지 말라는 말씀에 불순종한 거, 그 법을 어긴 거잖아. 심판받았잖아. 죽음으로. 아담뿐만 아니라 아담에서 태어난 모든 사람들이 다 죽음 문제뿐만 아니라 인생의 모든 문제를 만나야 되는 거잖아. 그렇죠? 지옥까지 갈 수밖에 없어. 이미 그 심판대에 놓여 있는 거야. 율법도 마찬가지야. 모세 시대 때 주어진 법도 마찬가지예요. 불순종하면 그대로 징계를 받고 가는 거예요. 무섭죠? 안 무서워요? <laughs> 이 문자인데 말로 나와가지고 심판이 되어본다니까? 근데 우리에게 주어진 법이 있잖아. 믿음의 법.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는 거야. 이 말씀에 순종하느냐 불순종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사람이 완전히 달라지는 건데 인생 자체가 달라져요. 자, 이 말을 들어야 세상 것들에게 길들여지고 갇혔던 매인바되었던 자기가 거기서 벗어나게 돼요.
그 전까지는 안 됩니다. 저도 이렇게 되기 전까지는 그런 것들에게 길들여졌고 세뇌당했죠. 길들여졌고 갇혀 있었고 매임바되어 있었어요. 그렇다는 거 몰랐어요. 그것이 참 잘한다 잘한다, 아 진짜 제대로 사네, 다 그렇게 말을 하니까 진짜 나는 잘 산 줄 알았어. 교회 와서 율법대로 더더욱 그렇게 하니까 더더더 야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이다, 장차 장로감이다 그랬지. 그럼 나는 진짜 잘하는 줄 알았어. 절대로 몰라 그걸. <laughs> 자기가 그렇게 사는데 자기가 그렇게 맨발이고 갇혀 있다는 걸 몰라. 자기가 모릅니다, 절대로. 그러니까 여러분이 듣고 있는 이 말씀은 진짜 엄청난 말씀이라니까. 믿음의 법 진짜 엄청난 거야 이게. 생명의 법, 성령의 법, 자유의 법이야. 이게 엄청난 거야. 벗어나게 해주는 법이 믿음의 법이라. 율법은 사람을 가담해가지고 그 사망, 그 자리에서 사망 속으로 팍 들어가게 해버려. 로마서 7장 10절에 있어 그 말씀이. 근데 거기서 우리를 벗어나게 해주는 법이 뭐냐 했을 때는 믿음의 법인 거예요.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로마서 3장 27절이라. 그럼 믿음의 법 내용이 뭐냐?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 말씀에 순종하면 그런 모든 것에서 벗어나게 된다 라는 내용이 담긴 법이 믿음의 법이에요. 정치인들의 거짓말에 세뇌당했던 그 사람들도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제대로 알고 그것을 믿으라 말씀에 순종하면 거기서 벗어나게 된다 라는 내용이 담긴 법이 믿음의 법이라니까. 그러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거라. 그것을 믿으라 말씀에 순종해야, 여기서 말하는 순종은 몸으로 하는 일이 아니라니까 마음으로 하는 일. 그 말씀에 자기 마음이 꿇어 엎드려야 돼. 근데 이런 말을 들으면서도 내가 좋아하는 어느 정치인, 어느 정당을 공격하고 있네? 욕하고 있네? 이씨 라는 마음이 불쑥 올라와. 그 마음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 말씀에 팍 꼬꾸라져야 돼. 그것을 안 하니까 이렇게 들려줘도 이 말씀을 왜 하는지 그 본질을 알지 못한 채 공격을 하는 거야. 나중에 부끄러워져. 여기서 말하는 나중은 나처럼 이렇게 될 때, 나처럼 이 믿음의 법을 통해서 거기서 빠져나왔을 때, 그때 아 내가 했던 그거 진짜 부끄럽네. 그때 이제 부끄러움을 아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부끄러움을 모르고 계속 공격을 하게 돼 있어.
아, 목사님이 지금 잘못하고 있어요 하면서 막 카톡에다가 이 유튜브 거짓말쟁이들 거짓말 해놓은 거 내한테 보낸단 말이야. 믿음의 법을 모르거나 지키지 않으면 빛 가운데로 올 수 있어, 없어? 없어. 그럼 어디에 있는 거야? 어둠에 있는 거지. 어둠에 있으면서 큰 소리 쳐. <laughs> 이런 인간들이 너무 많아, 진짜. 총칼을 들이댔는데도 아, 선한 자입니다. 정신 나가본 거잖아, 이거. 맞아요, 맞아요. 아, 전두환이가 광주 시민들에게 총을 겨누어가지고 총칼을 겨누었잖아. 윤석열이가 작년 12월 3일 밤에 국민들 5천만 국민을 향해서 총을 겨누어버렸잖아. 우리가 낸 돈으로 2천만 원 월급 매달 받아 먹으면서 우리 생명과 안전을 지키라고 했더니 이 악한 놈이 군인들 경찰을 데리고 나와가지고 총칼로 우리 가슴에 총을 겨누었잖아. 악한 거예요, 선한 거예요? 근데 이것도 분별을 못하는 사람이 있다니까? 교회 다니는 사람들, 목사나 장로 이런 사람들도 그런 사람이 있잖아. 왜 그런 사람이 그럴 수밖에 없느냐? 이런 내용을 모르거나 알아도 순종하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근데 자기가 봐봐. 그게 딱 갇혔잖아. 갇혀있다는 게 우리는 보이잖아. 갇혔다는 걸 몰라, 본인들이. 거기서 아주 잘하고 있다고 생각해. 그런데 거기에 갇혀있던 사람도 믿음의 법을 알고 믿음의 법 내용이 뭔지 알고 믿음의 법에 순종하면 거기서 벗어나게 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거야. 사방팔방이 다 보이는 거지, 진짜. 그리고 그들 그런 사상 위에 지금 올라서 있는 자기가 보여. 그러니까 올라섰기 때문에 그 밑에 있는 저 세상 사람들이 아, 옛날에 내가 살았던 방법으로 지금 방식대로 지금 살아가고 있구나. 즉 저기에 갇힌 바 된 상태에서 저러고 들어 있구나 하는 게 다 보이는 거지. 이게 안 올라오면 몰라 이거. 나도 옛날에 몰랐어. 그래서 그 주보에다가 내가 선이라는 글자를 적어 놓은 거야. 그 선은 죄라는 선이라고. 선악과 사건에 그 선이 쫙 그어져 가지고 선 밑에 있거든. 그러니까 그걸 뚫고 올라와야 돼. 그 뚫고 올라오게 해주는 법이 믿음의 법이에요. 엄청나죠? 그게 믿음의 법이. 진짜 하나님이 믿음의 법을 주신 건 나 너무 좋아. 응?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 말씀. 진짜 이건 너무 좋은 법이야. 좋은 말씀. 이 말씀이 사람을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 말씀에 순종해서 거기에 이제 딱 올라왔잖아. 올라오니까 딱 보이잖아. 여기 선이라면 요 선 밑에 있을 때는 몰라. 자기가 거기에 매인바되고 같이 있다는 건 몰라. 선 위에 올라와야 여기 있던 사람이 여기로 올라와야 여기 밑에 있는 사람이 보인다고. 왜 저렇게 살지? 그게 이제 보인다 그 말이야. 아, 저럴 수밖에 없어. 다 보여. 자, 저기 영화, 자, 영화 속으로 들어갑니다.
예수님, 무슨 일인가?
저희 오빠 나사로가 죽었습니다.
어디에 두었느냐? 그래, 그 위대한 선생도 친구는 구할 수 없었단 말이지. 가까운 친구라면서 말이야.
온갖 환자들의 병 다 고쳤으면서.
이제야 나사로의 무덤을 찾다니. 도대체 뭘 어떻게 하겠다고?
아까 저기에 수많은 사람들이 각각 자기 말들을 하고 있었어. 그 자기 말들을 하고 있다는 그 말은 그 자기 말이지만 그 자기 말 속에 자기가 갇혀 있는 거야. 뭔 말인지 알아들으셨죠? 그러니까 저기서 저 사람들이 각각 한 말들은 자기들이 그 말 속에 지금 갇혀 있는 거야. 아니? 근데 본인들 알았다 몰랐다? 몰랐잖아. 그러니까 큰 소리 계속 쳤지. 예수님이 지금 병든 자를 고쳐줬다마는 진짜 진짜 죽은 나사로 이제 지금 무덤 속에 들어간 살아있지 않은지 진짜 저걸 살릴 수 있을까? 개지랄을 떨었잖아, 쟤들이. 그 개지랄 속에 박혀 있었다고 걔들이. 이 세상에 태어난 사람들이 다 저러고 살아요. 저기서 못 나옵니다. 절대로 못 나옵니다. 나도 옛날에 저러고 살았어. 믿음의 법을 통해서 제가 나왔어요. 나와서 보니까 보이더라고. 아, 내도 저런 수준이었구나. 와, 믿음의 법은 참 엄청난 법이로구나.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 말씀, 이 말씀은 참 엄청난 말씀이구나. 이것을 믿으라 말씀에 순종하는 것, 이건 모든 것을 다 얻는 것이거든. 이게 거기서 벗어나는 것이기도 하지만 자기 자신이 이전에 자기가 아니야. 껍데기는 이전에 자기지만 속은 완전히 완전히 다른 거야. 이거는 공자도 나를 흉내낼 수 없어. 석가모니도 나를 흉내낼 수 없고. 그렇다는 것을 아시고 말씀을 듣는 자리에 와서 말씀을 계속 들으시라 그 말이에요. 자, 저런 상태에 갇혀있던 저 사람들이 믿음의 법을 알았다면 저기서 벗어났겠지. 근데 몰랐어. 몰랐던 거야. 자기 앞에 서 있는 예수가 믿음의 법이었어. 방금 뭐라 그랬어요? 자기 앞에 서 있던 그 예수가 믿음의 법이었어, 법. 믿음의 법이 자기들 앞에 서 있었는데도 몰랐어. 봐봐. 눈을 안 열어주면 앞에 서 있어도 안다 모른다? 몰라, 몰라. 근데 믿음의 법을 통해서만 또 이 눈이 열어진다? 예수가 믿음의 법이다, 그리스도다 라는 것을 믿으라 말씀에 순종해야, 그 말씀에 자기 마음이 꼬꾸라져야 눈이 열려서 오, 예수님이 믿음의 법이네, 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믿음의 법은 참 많은 것을 담고 있는 말씀이에요. 방금 뭐라 그랬어요?
네, 많은 것을 담고 있어요. 거기서 자꾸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말이. <laughs> 그 속에서. 그 믿음의 법이 결국은 예수는 결국 말씀이잖아. 하나님은 그 말씀이잖아. 그렇게 말씀이니까 계속 나오잖아, 말이. 그렇죠? 내가 말 준비했나? 안 했어. <laughs> 그냥 와서 섰어. 근데 나와. 그러니까 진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는 말씀에 순종하고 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법으로 말하자면 믿음의 법을 지키며 살면 이렇게 되는 거라고. 다른 것은 안 돼요. 안 됩니다. 절대로 저 세계에서 못 나옵니다. 왜 정치인들이 거짓말에 속아 사는지 이제 아시겠죠? 아직 선 밑에 있어. 근데 예수 믿는다고 해. 교회 나와. 근데 어디 아래에 있다고? 선 밑에 있어. 근데 본인은 몰라. 근데 선 위로 올라온 나는 그게 보이니까 보인다고 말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여러분들도 믿음의 법을 통해서 선 위로 올라오세요 이러고 있는 거지, 내가 지금. <laughs> 아셨죠? 여러분, 오늘 들은 말씀, 이 세상에 태어나면 갇혀있다. 갇혀있는 상태에서 계속 길들여지고 또 갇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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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죽는 거야. 근데 그 안에서 자 봐봐, 아까 다 자기들 하는 말을 내뱉고 있었잖아. 그럴듯 했지? 그런데 봐봐, 갇혀있는 상태에서 그럴듯한 말을 한 거지. 근데 그들이 알았다 몰랐다? 몰랐어. 몰랐어. 거기서 벗어나는 길은 오직 믿음의 법밖에 없다. 이 법을 지켜야 거기서 벗어나게 돼요. 선 위로 올라오게 됩니다. 이제 시야가 달라집니다. 보는 눈이 달라지는 거죠. 선 밑에도 보고 선 위에서 보고 사는 거예요. 껍데기는 같아. 요 껍데기, 그 모습은 같은데 속 사람은 딱 그렇게 되어 있는 상태라, 이게. 말씀이 사람을 이렇게 만드는 거니까 말씀을 들으라고 하는 거예요.